안녕하세요. 신뢰와 성실로 부동산의 미래를 열고 있는 부동산 인사이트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 공장 창고를 소개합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성남시청, 하남시청까지는 15km, 서울 잠실까지는 29km로 서울 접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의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공장 창고, 식품 제조, 거의 모든 업종 가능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 40피트 트레일러 진출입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은 307평, 건물 면적은 1층 60평, 추가로 약 60평 증축 가능합니다. 층고 높이는 6.9m, 정화조는 광주시 직관 연결되어 있고 하상하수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장 임장을 걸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진출입로는 정면, 좌우 총 3개의 약 5m 도로들이 있고 바로 앞에 공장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 다른 건축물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있다 보니 트럭들이 짐을 싣고 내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더욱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로의 아스콘 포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땅의 토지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에는 오래된 민가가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계획관리구역, 성장관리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트럭과 차량들이 주차가 가능한 부지가 보입니다. 좀 전에 보신 좌측의 주택이 한 채 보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 근생 건축물이 공장 겸 창고입니다. 건축물 정면과 우측에 양개문으로 큰 물건의 입출구가 가능토록 출입구가 시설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우측면에서는 승하차가 가능토록 되어 있네요. 뒷면부에는 약 2.5m 정도의 옹벽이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를 위해서 벽면에는 창문이 중간중간 시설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도 공장 창고용으로 베이지색 칼라 강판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출입구에는 양개문으로 되어 있고 그 출입구에 사람이 드나들거릴 수 있도록 출입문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네요. 자, 그럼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는 6.9m이고요. 환기구가 벽면에 충분한 수량으로 시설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구조물은 강 구조물로 되어 있고 바닥은 에폭시 코팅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조명기구가 충분히 설치되어 작업하기에 알맞은 조도가 되어 있고요. 내부는 공장 창고로 사용자가 의도한 대로 효율적으로 배치 사용 가능하도록 내부는 되어 있습니다. 예, 출입문 안에 또 새로운 출입문이 있죠. 사람이 드나들을 거릴 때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용도 제2종 근생, 공장 창고, 층고 6.9m, 40m 트레일러 진출입 가능. 매매 가격 13억 원, 토지 면적 307평, 지역 계획관리구역, 성장관리구역, 건물 면적 1층 60평, 60평 증축 가능합니다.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인사이트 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